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번 그거 해봐야겠다. 최근에 그 바밤바님이 템트리 연구하신 거 있다던데, 다재다능을 풀 스택으로 쌓아가지고 하는, 그러니까 다이소 템트리로 풀 스택 쌓아가지고 파밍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
미니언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포템트리 가고 한번 좋은지 맛 좀 보겠습니다.
라스리안 온비.
미니언들이 생성.
스택? 근데 앞에도 일 레벨이 좀 약해가지고 할만한데 이거.
퍼스트
호호호 맛있다. 원깡이야. 이 웨이브는 천천히 밀어야 돼. 최대한 아펠이 경험치를 못 먹게 만들어야 돼가지고 태워서 빅 웨이브 만든다는 느낌으로.
사 엘사 사 엘사 티리.
근데 얘네들이 확실히 딜교가를 안 주긴 하네. 일단 그냥 스택 야무지게 쌓아보자. 그냥 미니언 먹으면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거는 딜교를 해도 괜찮은 게 뭐냐면 저 텔이 있어가지고 약간 딜교 해갖고 피해 갈아넣고 텔 타고 오면 되거든요.
집중하세요.
맞나 본데.
아군을 당했습니다.
바로 텔 타고 라인 복귀해서 이 선템 면운에 신발을 가시더라고요. 이러면 지금만 해도 다재다능 오 스택.
적을 처치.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비.
먹고 집 가자. 그런 다음에 방템에다가 육백 원이면 뭐 사는 게 나을라나?
흔들리지
열정의 검이랑 청갑옷 사시던데 이렇게 사자. 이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장점이 제 생각에 그건 것 같아요. 이게 천삼백 원이 안 모였을 때 무조건 모아가야 된단 말이야, 천삼백 원을. 근데 그 모을 생각을 안 해도 돼가지고 그건 좀 괜찮다 느낌이긴 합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키도 진짜 위에 보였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스택 쌓고 도망가기. 더블 쏘고 Q. 확실히 마나 관리도 잘 되고 이게 솔직히 단점이 없는 것 같아.
사 엘사 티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생각보다 잘 버티는걸?
집중하세요.
아프죠. 더블유 쓱 긁어. 어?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그 다음에 여기서 열정의 검에 인탑에 그리고 빛나는 티끌.
집중하세요.
와, 돈 딱 됐다. 이러면 다재다능 십 스택.
집중하세요.
초반 딜이 막 세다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라인전이 좀 세지는 것 같기도 하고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벽 넘어서 평 Q
처치했습니다.
Q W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디.
W 뒤로 도망
평화가 함께하시길.
Q
집중하세요.
깨비
사 엘사 티리비.
도망.
미쳐 날
미니언 먹는 타이밍에 W 써주고. 상대방이 숨을 못 쉬는데? 아니 원래 이렇게 마나를 어?
사 엘사 티리비.
학살 중
<laughs> 마나를 이렇게까지 막 쓰진 못하거든요. 백이십오 스택 넘어갔다. 오케이, 이렇게 하고 텔 타고 오자. 지금 라인 가도 할 게 없어서 텔 한번 아끼자.
학살 중
응, W 궁 써주면서
가엔나 키리비.
약간 E는 데미지 주는 용도 말고 약간 스킬 피하는 용도, kiting하는 용도, 거리 좁히거나.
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들이 라인을 안 맞고 위로 뜬 게 레전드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풀 쓸 생각 해야겠다. 안 써도 되겠네. 응, 안 주고. 근데 이게 초반에 좀 잘 풀려서 그렇지 일 레벨 싸움에서 일 레벨 싸움을 좀 이상하게 했어.
파괴했습니다.
진짜 거의 다 싸웠는데? 아니 지금 백, 백팔십이 스택이야? 십오 분인데.
평화가 함께하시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돼요. 큐 히또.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어, 되게 괜찮다. 이렇게 금화큐에서 한번 해봤는데 되게 좋은데요. 딜 그래프도 그냥 혼자 다 넣었어, 딜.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이제 룬을 여기서 솔직히 침착을 안 찍어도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연운 나오는 순간부터 mana가 안 딸리긴 하더라고. 이번 판은 그러면 생음룬 찍고 한번 해볼게요. 뭐 너프 당하긴 했는데 mana가 딸리는지 안 딸리는지 한번 볼게. 음, 전판은 약간 트포 올리기 전에 게임이 끝나버려가지고 템이 떴을 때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도 한번 보고 싶긴 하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근데 확실히 트포 뜨면은 안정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정수템 트리보다 있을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일 렙 삼 안 하는 게 좋긴 해. 어? 얘네들이 왜 여기까지 빠져있지? 약간 주도권을 잡을 생각이 없어 보이는 포지션인데? leash했구나. 평 Q 인연 치는 타이밍에 W. 렐 여기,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렐 어디 갔어? 뭐야? 이거 좀 빡으로 하자. 평타 Q 이마나 들면 살 수 있어가지고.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딜교하고 저만 텔 타고 오면 되거든요? 이런 다음에 여기서 프리즘 걸어버리면 얘 엄청 손해예요 이게. 연운이랑 신발 사자. 미니언 먹으려는 타이밍에 W. 튕겼었나봐 렐이. 미니언 먹으려는 타이밍에 W. 그런 다음에 앞에서만 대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택 최대한 쌓아주고 여기서 프리징. 이렇게 알리가 집 갔다 해야 되려면은 알리 집 보내고. 아이고 대포 못 먹게 막았어야 했는데. 노스펠이긴 한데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? 어, 씨에스 차이 이십오 개야. 너무 순조롭다 그냥.
아군이
어? 안 밀어도 되는데 까비. 이게 닌탑이라서 지금부터는 절대 한 방에 안 터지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스택도 잘 쌓아놔가지고 딜교를 질 수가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피감 용도로 써서 평 Q 하고 E로 빠지고. 이 타이밍에 얘가 나한테 킬각을 걸 수 있긴 한데 알리가 뒤 봐주고 있긴 하니까. 어, Q각 안 나올 텐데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이걸 앞으로 박아주네. 빼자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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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군이 당했,
지금 이제 딱 나왔죠? 다재다능 십 스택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제압되었습니다.
평 Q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
다행이긴 한데, 아 근데 알리스타가 저기 있던 게 그냥 개 오반데? top을 왜 갔어? 질 수가 없는 싸움이긴 했었는데. 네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뭔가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 판은 그래도 스택 쌓는 게임 될 것 같긴 한데 좀 게임 길어지긴 하겠고. 제리 여기 있네. Q? 확실히 궁은 보이는 데서 쓰면은 다 피하긴 한다. 안 보이는 데서 써야겠다. W는 딜러 쪽에 맞나요? 그거? 데미지 봐라. 앞라인 맞아주는 사람만 있으면 뭉쳐있는 곳에 Q 쓰면은 그냥 다 좋아 죽는데?
<laughs> 지금 멈춰있어. 곧 있으면 이백이십오 스택인데? 아, 돈이 너무 애매한데? 이거 근데 도란검 팔면은 다재다능 풀릴 텐데. 몰라, 그냥 이거 사. 돈 좀 더 모으고 올 걸 그랬다. 돈 계산을 좀 잘못했네. 근데 어차피 지금 이백이십오 스택이라 데미지는 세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처형? 아니, 이게 처형이 안 된다고요?
잠시만.
빼야돼, 빼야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자, 살자. 무라마는 일시불. 해보자. 하긴 해야겠다, 이거. 아, 근데 너무 빠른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구도는 스몰더가 진짜 좋아하는 구도긴 해가지고 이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필살기.
<laughs> 이렇게 빡세 보이는데? 안되겠다, 안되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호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아, 돈이 좀 많긴 한데 지금 좀 굴려야 되는 턴이어가지고 한 번 더 턴을 쓰자. 갈리오도 텔 있으니까.
포탑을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 포탑. 한번 더. 나이스.
소환사
아, 근데 저 사실 방금 포탑 치면 게임 끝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이 스택 쌓고 딜 넣고 싶어갖고 <laughs> 마지막에 안무익 치다가 애들이 포탑 핑 계속 찍길래 포탑 부쉈어. 나도 이제 유튜브에 미친놈이 돼갖고 지금 마지막까지 한타 갖고 오려고 했더니 난 진짜 미친놈이네. 다 죽을 수 있었는데 사실은.
Why you gotta spread these lies about me? You never loved me and my therapist agrees.
What?
Done with your shit, oh, I'm finally free. But I still love you.
Alguien me dijo ayer.